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동덕여대 삼 탄을 가지고 왔는데요. 사실 이 탄까지만 하고 끝내려 했으나 동덕여대 총학생 회장 및 페미 동아리 대표 사이렌에서 교무처장 및 언론사 기자들 서른여섯 명을 고소했다는 뉴스를 보고 중간에 이렇게 헐레벌떡 제가 달려왔습니다. 제가 또 빠지면 섭섭하잖아요. 그리고 자세히 알아보니까 뭘로 고소를 했냐? 스토킹, 신상유포, 살해협박, 명예훼손 등으로 고소를 했다는데 이게 가만 보면은 자기네들 발등을 정말 잘 찍는 것 같아요. 이분들은. 저게 왜 고소를 했겠어요? 학교 측에서 열아홉 명으로 추려서 고소장 접수한 걸 보고 맞고소를 하는 거잖아요 지금. 그럼 그냥 최악의 수를 둔 거예요 이 사람들은. 그거 아세요 여러분? 형사보다 무서운 게 민사인 거? 형사는 돈 없으면은 잠깐 그냥 가서 살다가 나오면 되는데 민사는 무조건 돈이에요. 재판 가는 것부터가 그냥 다 돈이야. 그냥 진짜 학교가 진짜로 봐줄 생각이 없어서 고소까지 했겠어요? 학교가 진짜 봐줄 생각이 없어서 고소까지 했겠어요? 초기에 무조건 가서 미안하다 머리 박고 도계자 박았으면은 선처 당연히 해줬겠죠. 본인들 학교 재학생들이고 학교 이미지도 있으니까 어느 정도는 선처를 해줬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걸 누가 깠어요? 페미들이 깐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제 끝까지 싸우겠다라는 뉘앙스를 취하면서 말도 안 되는 고집을 부리니까 일이 이게 더 커진 거거든요. 그리고 저걸 고소로 덮는다고 덮어지겠어요? 그냥 일을 더 크게 만드는 것뿐이죠. 그리고 이제 저 고소당한 서른여섯 명 중에 무고죄를 한 명이라도 맞고소를 걸면 그때는 어떻게 하실 건데요? 무고죄 진짜 무서워요 여러분. 그 막대한 비용 감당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파산 신청하면 되는데 라고 이제 말하시는 분들도 백 퍼센트 있으실 거예요. 근데 그런 아니란 생각 절대 안 통해요. 손해배상은 그냥 죽을 때까지 다 배상을 해줘야 돼요. 파산 신청도 못해요 여러분. 파산 신청, 개인회생 둘 다 못해요. 정신 차리세요. 그리고 이제 와서 침묵 시위, 그리고 이제 와가지고 이제 와서 <laughs> 침묵 시위를 한다고 하는데 지금 와서 침묵 시위 하면 뭐해? 이미 다 끝났어. 침묵 시위 하면 진짜 뭐가 달라져요 여러분? 학교가 이제 와가지고 어 쟤네가 너무 무섭구나 침묵 시위 하는데 우리가 진짜 너무 했구나 하면서 봐주겠어요? 아니에요. 정신 차려요. 그냥 본인들 잘못 본인들이 인정을 하고 고소한 거 다 취하하고 그래야지 그나마 있는 여러분 통장 잔고를 지킬 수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여기서 잠시 우리 어린이 여러분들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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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미하지 마세요. 페미할 시간을 사랑을 하세요 여러분. 예쁜 나이 제일 젊을 때 낭비하지 말고 그냥 진짜 사랑을 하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러고 있으니까 되게 사랑 전도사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이제 다시 얘기로 돌아와서 페미한다면서 이제 남자인 아빠 통장 잔고 까먹지 말고 뭐 Girls can do anything 뭐 혹은 그 성별은 위대하다라고 외치고 다니시는 여러분들 통장에 있는 돈을 이용해가지고 꼭 손해배상하세요. 제가 이거 모든 영상에서 말을 하고 있는데 성인은 본인 일에 본인이 책임을 지면 돼요. 근데 왜 지기 싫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을 했듯이 학교는 학생들 게 아니에요. 학교는 사단법인이 따로 있어요. 여러분들 소유가 아니에요. 여러분 그냥 여러분들은 그냥 빌리는 개념인 거죠. 어떻게 보면은 그냥 임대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 게 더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학교는 당연히 운영비가 줄어들면은 학교는 운영비가 줄어들고 학생 수가 줄어들게 되면은 당연히 돈을 더 받아야 되잖아요. 등록금을 받던가 아니면 남녀 가리지 않고 받던가 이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해야 되는데 둘 다 안 된다. 그럼 뭘 어떻게? 학교는 돈을 어디서 벌어? 돈을 벌 수 있는 부가적인 수단이 또 따로 있어요? 뭐 등록금 올리면 되지 않아요? 이러시는 분들, 등록금 올리면 또 등록금 올렸다고 또 가서 시위 엄청 하실 거잖아요. 왜 이렇게 뭐만 하면 시위를 하려고 해요? 그리고 지금 하는 행동들이 자기들은 약간 민주투사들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여러분. 그냥 시위를 하는 사람이에요. 결의를 가질 필요도 쓸모도 없어요. 그리고 정치권에서 자기들 이용을 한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했던데 이용할 가치가 있나요? 여러분들이 무슨 가치를 창출을 하는데 이용을 해요? 그리고 설령 이용을 했다 하더라도 왜 옹호해줄 때는 아무 얘기도 안 하고 있다가 갑자기 너네가 잘못다라는 뉘앙스를 풍기자마자 왜 칼손절을 하세요? 이거는 안 이상해요? 그리고 피해액을 왜 세금으로 메꿔줘야 돼요? 저는 그거, 저는 그것도 진짜 어이가 없어요, 여러분. 안 돼. 돌아가. 그거 아니야. 자기네들은 세금 안 내니까 진짜 몰라서 저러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쌓아놓은 재산이 없으니까 세금을 안 내겠지 당연히. 그러니까 이제 이런 편안한 소리도 할 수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생각을 해봐요. 국가기관도 아니고 문화재도 아니야. 그렇다고 뭐 엄청 높은 가치를 창출하는 것도 아니야. 근데 왜 해줘야 돼? 성인이면 본인들 집 우편함으로 날라오는 고소장 잘 가지고 있다가 반성문도 잘 써. 잘 쓰고 합의도 원만하게 해결을 해. 그래야지 이제 조금이라도 감면을 받지 않을까요? 엉뚱한데 세금 절대 들어가게 하지 마세요, 여러분. 세금 들어가면은 안 돼요. 안 되는 거야 그냥. 그리고 아니 왜 이렇게 나라에 도둑놈들이 많아? 뭐만 하면 세금으로 내놓으래. 장난하냐? 그리고 페미 여러분, 이 사태를 보고 여러분 머리에 잘 새겨 넣으세요. 안 되면 이마에 타투라도 하세요. 인생은 실전이고 성인은 본인 일에 책임을 져야 한다. 아시겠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